아니 친구, 누가 보면 수험생인 줄 알겠어. 뭘 그렇게 열심히 해?
<laughs> 아, 우리 축산 공부 모임 내가 다음 발표거든. 어? 지난번에 빠져서 모르는구나.
아, 그래? 주제가 뭔데?
피엘에스.
뭐?
피엘에스. 잔류 허용물질 목록 관리 제도.
알아, 나도 알아. 아니 근데 그거 농산물에 해당하는 거 아니야? 우리 축산 공부하기도 버거운데 그것까지 해야 돼?
그 피엘에스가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주요 축산물과 수산물에도 적용된다거든.
아, 아 그래?
응.
어, 축산물 피엘에스는 또 뭐야? 우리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거야?
피엘에스는 잔류 허용물질 목록 관리 제도인데요. 사용이 허가된 동물용 의약품 등의 잔류 허용 기준을 정해놓고 그 외 잔류물질은 일률 기준을 적용하는 제도입니다.
근데 농산물에만 적용되는 피엘에스가 왜 축산물까지 하게 된 거죠?
우리나라 축산물 소비량과 수입량이 엄청 늘고 있잖아요. 그런데 국내산 및 수입산 축산물에서 동물약품 성분이 검출되고 있어요. 축산물 안전관리의 필요성이 대두된 거죠. 실제로 가축의 질병 치료를 위해 사용하는 항생제 등 동물용 의약품이 축산물에 잔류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좀 더 엄격한 기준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축산물 피엘에스 의무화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행되나요?
네, 맞습니다. 소, 돼지, 닭고기, 우유, 달걀 다섯 가지 품목에 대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시행될 예정이고요. 기타 축산물의 동물약품과 축산에서 비의도적으로 오염되는 농약 성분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적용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사실 지금도 잔류물질에 대한 검사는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피엘에스가 시행되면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사용이 허가된 잔류물질은 지금처럼 설정된 기준으로 관리합니다. 그 외 잔류 허용 기준이 설정돼 있지 않은 동물용 의약품에 대해선 킬로그램당 영 점 영일 밀리그램을 기준으로 적용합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좀 자세히 좀 얘기해 주세요.
현재 기준이 설정되어 있지 않은 동물용 의약품은 코덱스 기준이나 유사축종의 최저 기준을 따르고, 향균제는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킬로그램당 영 점 영삼 밀리그램 이하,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는 킬로그램당 영 점 영일 밀리그램을 순차 적용합니다.
그 다음 여기에 속하지 않는 물질은 불검출을 적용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피엘에스가 시행되면 그 기준이 모두 킬로그램당 영 점 영일 밀리그램이 되는 겁니다. 다만 성장 촉진 호르몬제 등 성장 보조제와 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는 불검출이 적용됩니다.
피엘에스가 의무화되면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축산 농장에선 벌써부터 걱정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할 필요 없으시고요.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잘 하시면 됩니다. 일단 동물약품 안전 사용을 위해 사용 설명서를 충분히 읽고 사용하는 등 십 대 수칙은 기본적으로 준수해야 합니다.
그런데 축산 농장마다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노하우가 있는데 그걸 적용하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효과를 빨리 보려고 성분이 같은 약을 먹이면서 주사도 주는 경우가 있죠. 중복 사용은 절대로 절대 안 됩니다. 사용 설명서를 지키고 주사 부위와 주사침은 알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휴약 기간이 아주 중요한데요. 시간까지 정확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휴약 기간이요? 약을 안 먹는 기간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 휴약 기간은 일정 기간 동안 동물약품 사용을 금지하여 가축과 축산물 체내에서 항생제 등 잔류 허용이 기준 이하로 떨어지는데 이 필요한 기간을 말합니다.
음.
휴약 기간은 약품의 종류, 축종, 투여량 등에 따라 달라지니까 꼼꼼히 체크하시고요.
아, 그럼 휴약 기간을 계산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만약 사용 설명서에 돼지의 휴약 기간이 오 일로 표시되어 있다면 어떻게 계산해야 되죠?
휴약 기간이 오 일이라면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마지막으로 투약한 경우 다음 날인 토요일 오전 아홉 시가 휴약 일 일차가 됩니다. 휴약 오 일이라면 그 다음 주 수요일 오전 아홉 시가 되겠죠. 그러니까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이후에 돼지를 출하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어, 휴약 기간에는 특별히 어떤 관리가 필요할까요?
휴약 기간에는 축사, 사료통, 사료 저장고 등을 완전히 청소하고 약재가 들어있지 않은 사료와 물만 먹여야 합니다.
아, 그럼 휴약 기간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겠네요.
그럼요. 뿐만 아니라 약물 사용 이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약품을 사용한 날짜와 제품명, 사용량, 구매처 등 그 사용 내용은 철저히 기록하고 일 년 동안 보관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잘 모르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진료 담당 수의사와 상의하시면 정확한 정보를 좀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동물약품 안전사용 수칙 외에도 또 주의해야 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동물약품 관리는 철저히 잘했는데 의도치 않게 가축에게 허용되지 않은 약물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축사오염?
맞습니다. 농약 성분의 비의도적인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축사와 주변은 살충제 대신 끈끈이나 해충 포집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초제 대신 예초기를 사용해야 하고요.
거기다 하나 살짝 더하자면 위생관리가 있겠죠?
농장 위생관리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가축 사육시설과 장비는 주기적으로 청소, 세척, 소독해야 하고요. 깔집이나 사료는 반입 전에 보관 장소를 청소하고 곰팡이가 생기거나 오염되지 않도록 보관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사료 급이 및 급수시설, 장비도 주기적으로 청소하고 세척해야 하고요. 동물약품을 사용한 가축은 개체 식별띠 등을 이용해서 별도로 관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축산물 잔류검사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잔류 허용 기준이 초과된 가축이나 계란 등을 출하한 농가는 원인 조사를 통해서 위반 사실이 확인되면 과태료가 부과되고 잔류 위반 농가로 지정돼 집중 관리됩니다. 그리고 잔류 허용 기준이 초과된 축산물은 모두 폐기됩니다. 만약 부적합 축산물이 유통되는 경우는 해당 농장 정보도 공표됩니다.
오휴, 피엘에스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잘 지켜야겠네요.
이천이십사 년 축산물에도 피엘에스가 도입되면 우리 축산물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도는 물론이고 국제 경쟁력도 높아질 겁니다.
우리의 축산 농장의 소득도 높아지겠는데요?
그럼요. 피엘에스 열심히, 성실히, 정말 깐깐하게 준비하고 관리하시기 바랄게요.